조심조심. 조심조심 해야 돼. 조심. 조심조심. 아이고, 잘했어요. 조심조심. 아이고, 잘했어요. 은호야, 할머니 보세요. 어? 할머니 있네? 어? 세상에 이 뜨거운 날씨에 나가잔다. 아, 세상에. 그래도 햇빛은 뜨거워도 바람은 좀 불어서 다행이네. 어? 할머니 있네? 할머니 여기 있어요?
여기 어떤 물,
나오자마자 너무 더우니까 물부터 먹네. 오늘 물 맛있어요? 덥지? 너도 나오니까? 덥지? 집에 갈까? 얼음 먹을 거야? 살살.
너무 많이
조심해야 돼. 조심, 조심, 조심. 아가, 조심조심. 넘어지면 아야해. 알겠지? 나비다.
여기다.
나비다. 안녕. 다음에 만나.
다음에 만나.
응. 오늘 간다.
만나.
오늘 집 가는 거야. 오늘 엄마한테 가자. 나폴, 나폴. 나비가 나폴, 나폴. 나폴, 나폴 해봐. 아우, 뜨겁다. 집에 가자. 나폴, 나폴.
나비.
아빠 나비.
아빠, 나,
할머니 나비.
할머니, 나,
할아버지 나비.
아버지, 나,
엄마 나비.
엄마, 나,
연호 나비.
연우, 나,
우노 나비다.
엄마,
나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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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폴. 나비야, 이따 만나. 이따 또 만나자. 막 더운지 <laughs> 더운지 막 지네 집을 막 찾아가네. 저렇게 웃긴다 쟤. 너무 덥고 힘드니까 있잖아 주미야. 저 집에 가는 거 봐. <laughs> 머리 긁고 아우 아주 속이 꽉 찬 아이야. 아유 덥다고 집에 갈 모양이야.
이게 뭐야?
아이고 참말로 진짜 내가 못 살겠다 저놈 때문에 진짜.
모자다, 모자.
모자다 모자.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그렇지. 가자.
네. 안녕. 내일 또 만나자.
안녕. 내일 또 만나자. <laughs> 덥구나. 너 덥고 뜨거우니까 집에 가는구나. 아이고 나 진짜. 어? 내일 또 만나자. <laughs> 조심조심. 아침 산책하는 우노. 아이고 저도 모처럼 나왔겠다. 쉬어서. 아, 강아지?
뭐지?
갔어. 막 풀어놓은 막 강아지처럼 막 난리가 났어. 아주. 응? 비 와서 그냥 모처럼 나와가지고 우리 은호가 여러 가자. 은호 가는 대로 할머니 따라갈게. 가.
한 번 더.
한 번 더. 조심, 조심해. 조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줄게. 물, 비야, 비. 비 와서 내려가. 조심하고.
할머니.
할머니도 여기에 이렇게 하래. 할머니도 이렇게 하래. 아, 시원하다. 그지? 그지? 우리들 손주 산책합니다. 아주 좋아서 아주 난리네. 은호야? 은호야?
은우야 V 해봐. V 할머니 봐봐. 할머니 봐봐. 이렇게 안 할 거야? 하지마. 좋아? 세상에 2년 만에 우리 애기 다시 여기 나와서 이렇게 그대로 놀아보네. 많이도 컸다. 그때 돌려보니까 엄청 애기던데 지금은 어른이라 여기도 안 들어가네. 여기가 쏙 들어갔었는데 안 들어가네. 많이 커서. 아그 좋아. 생각나? 아가? 응?
안아도.
할머니 팔 아파서 힘들어. 못, 아, 미안해. 고마워. 이따가 저만큼 가서 안아줄게. 안아달라는데, 아휴, 세상에. 안아달래. 힘드니까. 참, 못 살겠다네, 진짜 얘 때문에. 그래도 할머니 팔 아프다 하니까 뭐 괜찮다고 저렇게 걸어가네. 세상에 신통방통해라. 다 컸다 우리 애기. 세상에 할머니 아프다니까 안아달라고 안 그러네. 계속 안아도 해서. 아이고 왜 그렇게 걸어 아가? 어? 천천히. 그러니까 모래 때문에 할머니가 저쪽으로 가자고 했잖아. 근데 은우가 할머니 말을 안 들었지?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걸어가야 돼. 그냥 걸어가. 가, 괜찮아. 엄마하고 좀 똑같니? 네 엄마하고. 어? 모래가 한 톨만 들어가도 난리 피더만은 <laughs> 아들이 그러네. 아이고 참. 똑같네, 똑같아. 모래 들어가도 괜찮은 거야, 은우야. 어? 너무 까탈스럽게 하면 안 돼.
안아줘요.
팔 아파요.
안아줘요.
아파요.
안아줘요.
안 돼요. 할머니 팔 아파 병원 가야 돼요.
안아줘요.
조금만 걸어가 주세요. 저기서부터 안아줄게요.
안아줘요.
안 돼요.
안아줘요.
안 돼요.
안아줘요.
나도 안 돼요. 할머니도.
안아줘요. 여기.
할머니도 안 돼요.
여기.
<laughs> 할머니도 안 돼요. 할머니도 안 돼요.
여기.
저기까지만 가고 안아주면 안 될까? 저기까지 가자. 가자, 가자. 저기까지 하면 할머니 안아주고 갈게요.
안아줘. 이로다. 산다리다. 산다리야. 달도다. 나지자. 로다. 나지자. 아, 맞다. 그 레고가 있었지.
잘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잘한다, 은호야.
이렇게 하는 거야.
짱이다. 짱 해봐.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할머니는 못해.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할머니 도와주세요. 어머, 할머니 도와주세요. 아우, 할머니 도와주세요. 손 잡아주세요. 손 잡아주세요. 아구, 아구. 할머니 못하겠다. 할머니 어렵다. 아, 도와주세요, 할머니. 우와, 우와.
손잡고.
손잡고, 우와, 우와, 우와. 무섭다. 할머니 무섭다. 오늘 어떻게 한 거야? 무서운데? 어?
고마워.
도와줘.
고마워.
어? 아니, 이 대낮에 그걸 왜 덥게 왜 그걸 갖고 나가느냐고. 웃기는 할머니 그거 안 들어줄 거야. 웃지 마. 아이, 힘들어, 힘들어. 응? 어디 집 나갈 거야? 어? 어? 그거 다 부신다, 부셔. 연호 갖고 놀아야 되는데. 응? 아이고, 캐리어요? 이러고 나간대요. 잠투정 하나 봐. 낮잠 자려고. 아유. 집에 갖다 놓고 와. 어우, 이렇게 뜨거운데. 은호야. 어머니, 피곤해, 힘들다. 너무 뜨겁다. 제천 할머니. 해봐.
대표님이
제천 할아버지.
대표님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보고 있어요.
<laughs> 우와. <laughs> 아, 힘들세. 아무튼.
할머니,
어떻게?
아버지,
어? <laughs> 할머니 힘들어. <laughs>
할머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할머니 안 도와줄 거야. 나올 때 얘기했잖아. 너 안 도와준다고. 아, 힘들어. 안 해, 안 해. 할머니 못한다고 했잖아. 힘들어, 안 해. 힘들지?
할머니 해보세요.
아니요. 안 해요. <laughs> 할머니 힘들어서 싫어요. <laughs> 어떡해. <laughs> 야, 안 해준다고 했다. 이렇게 막 때려 부신다.
다 때려 부셔. 네 동생 그거 놀아야 되는데. 어떡할 할 건데? 어? 아이고, 고장났다. 다 부셔졌다. 어떻게 해? <laughs> 끄지 말고 들어. 어? <laughs> 모두 제자리 하는 거야? 아우, 나 너 때문에 웃는다. 아유, 진짜 이 고생을 왜 해? 그냥 나와도 힘든데. 아, 못 산다. 이게 누구 아들이야, 도대체. 아휴. 그럼, 아이고, 힘도 세라. 가.
여기.
아니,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요, 또.
할머니 해주세요.
할머니 힘들어. <laughs> 아우, 힘들어 했다고 그냥 막 내던지네. 어머머머, 그러면 안 돼. 들어, 들어, 들어. 들어. 그렇지. 고장나면 아프잖아. 할머니가 힘들지 않으면 너 안아주는데. 할머니네. <laughs> 꼬시지 마. 뒷걸음질 하고 있어. 내가 뒷걸음질 하니까 또 이렇게 한다. 아유, 귀여워. 아유, 저걸 어떡해. 아이고, 참말로네, 진짜. 응?
깨, 우리, 깨, 수는 매, 돼지는 꿀꿀, 돼지는 꿀꿀, 수는 엄마, 수는 엄마. 잘근 잘근.
차가 배가 고프대. 할아버지 거기 있네. 기름 넣고 있네. 그지?
꽥꽥, 수는 매, 지는 꿀꿀, 수는 미야부, 미야, 미, 미야, 무, 이, 예, 음, 무, 야, 마.
우노 재밌었어요? 우노야 재밌었어요? 네. 저 신발 벗겨줘요. 아이고, 아이고.
얼마나 신발 벗고
<laughs> 누워버리네. 얼마나 뛰었건. 아이고.
이제 여기 오더니 할아버지 어머
힘들었어? 좋아? 아유, 너무 좋아, 나. 아유, 한 번씩 와서 놀아주면 좋은데.
이런 데 나오면 편하게 놀고 땀나네.
아우, 땀나. 아우, 땀나. <laughs> 어떡해.
헉, 무섭다. 할머니 제일 싫어하는데. 어떻게 돼? 저렇게 빨간 뱀이지. 할머니 너무 무서워. 징그러.
<laughs>
오, 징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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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너무 무섭다. 징그럽다.
이거 뭐야?
이거는 그거다.
이건 곤충이야, 곤충.
개미다.
곤충.
곤충 개미다. 개미 무섭, 징그럽다. 개미가 너무 크다. 크지? 지네도 있다.
매부리도 있다.
꽃게도, 악어도 있다. 거북이도 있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나는
애벌레.
귀여워.
너 서산 할머니는 징그러워.
나는 귀여워요.
오늘은 귀엽구나.
응.
서산 할머니는 징그러워요.
선생님은 징그러워.
징그러워요.
은호는 귀여워.
근데 초록색은, 오! 오, 뭐야? 뭐야? 할머니 깜짝 놀랐어요.
뭐야?
그래. 이럴 때는 얼마나 이쁘고 귀여워.
이거 아가 손개구리 매벌레 너무 예뻐.
그건 뭐예요?
우와!
그건 뭘까?
우와! 이거 뭐야?
그게 뭐야? 그거 뭐야?
이건 해요미미.
샘 선생님이 가르쳐준 거 노래 춤춰봐.
이건 해요미. 이거 해요미야.
아, 그래.
응.
아, 그렇구나. 할머니 몰랐어. 응, 응, 여기 있다. 자, 위아래 잘 닦어. 자, 시작. 치카, 치카. 이를 닦자. 치카, 치카. 이 닦자. 잘 닦는다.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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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맛있어요?
응.
치카, 치카, 치카. 춤춰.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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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이거 자동차 좋아해.
아, 자동차 길이야? 아, 그래. 할머니 몰랐어. 똑똑해. 배가 없다. 그지? 그래서 물고기 잡는다, 사람들.
할머니도 뛰어요. 할머니 못 뛴다. 오늘 잘 뛰고. 할머니 우노 잡았다. 아이고 참 못 살아. 우와 멋있다. 은호야 만세 해봐. 만세.
만세.
우와 <laughs> 귀여워.
할아버지 잡았어? 자꾸 누울라 그래.
<laughs> 애 보는 게 쉬운 줄 알아? 응?
은호 여기 있어. 할아버지 차 가져올게. 할머니랑 같이 있어. 여기 있어.
네.
할아버지 차 가져올게. 차 가져올게. 일로 자동차 여기 앉아 있어. 여기 할머니랑 있어. 앉아 있어.
<laughs> 얘 봐 여보.
앉아 있어.
<laughs> 은호야. <laughs> 힘들지? 응? 네가 뭐 새벽 5시 좀 넘어서부터 일어나서 이러고 있으면 힘들지? 안 피곤해? 뭐지? 뭐야? 크레인이야?
고사장 그대
아, 공사장 크레인이야. 할아버지가 알아들었어. 은호야, 공사.
여보, 여보, 쫓아가, 쫓아가. 아가, 위험해, 조심해.
봐.
우와! <laughs>
간다, 은호 온다. 은호 간다. 아니, 떨어져.
간다.
은호 간다.
비들거려?
은호 간다. 은호 간다. 은호 간다.
나 먼저 간다.
할아버지 간다. 은호 간다. 은호 간다. 은호.
나 어디야? 나 무섭지 않아.
은호는 용감해.
나 이거 새롭게 뛰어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이거 뛰어갈 수 있어.
은호는 씩씩해.
우리 여기 살아.
털고 용감해.
아프지?
우노는 용감해.
알아.
살아있어, 살.
우리 또.
살아있어. 우와, 잘 떴다.
이거 올려주세요. 올려줘, 여기.
여기다 막 연결.
응, 또 놀아. 공사장으로.
선물!
공사장으로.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디 가. 저리야, 저리 가. 야야야.